예, SKT가 악성 코드를 인지한 시점이 4월 18일 금요일 밤 11시죠.
예.
그리고 이제 정보보호 주관기관인 인터넷진흥원 키사에 신고한 것이 일요일 오후 4시란 말이에요. 골든타임이란 말 아시죠?
예.
2주일 전 4월 16일이 세월호 11주기였습니다. 골든타임을 놓쳐서 살릴 수 있었던 305명의 어린 학생들의 생명을 잃었던 이 뼈아픈 기억이 참 가슴 아픕니다. 골든타임을 이번에도 놓쳤습니다. 그러니까 위기 수습, 신뢰 회복의 결정적인 시간이 골든타임인데 24시간의 법칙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이 24시간을 놓치고 신고한 것이 40시간이 넘어서 신고를 했고 회사가 공식 입장을 발표한 것이 4월 25일 맞죠?
4월 22일 10시에 신고 후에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그러니까 공식으로 입장을 발표하고 사과한 게 4월 25일 아니에요?
사과드린 거는 그러니까 4월 22일 날 공지를 하고 사과를 드렸고요.
25일은 무슨 날이에요?
25일은 제가 이제 직접 나가서 사과를 드리고 유심 교체를 해드리겠다.
예. 그러니까 25일이면 악성 코드 인지 시점으로부터 일주일이 흐른 뒤에야 국민 앞에 대표이사가 나타난 거란 말이죠.
예. 예.
그런 점에서 회사의 SKT의 그 비상시 대응하는 이른바 contingency plan 그런 게 있긴 있습니까? 대응 매뉴얼?
예.
그 대응 매뉴얼은 어떻게 돼 있어요? 만약 이런 일이 일어나면 이렇게 대응한다 하는 시나리오별 대응 계획 맞습니까?
이번 일까지에 대해서 그런 것까지는 아니고요. 일반 이제 사고가 나거나
그러니까 contingency plan에 빠져 있었어요? 들어 있었어요?
이런 내용 자체, 그러니까 해킹이 됐다, 뭐, 예, 예, 예.
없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러니까 이런 사태에 대한 대응 매뉴얼이 없었다는 거잖아요. 있었으면 만약 이런 사태가 빚어지면 일어나면 어떻게 대응한다. 시간대별 시나리오별 대응 계획이 있었으면 이렇게 안 됐을 거라 이 말이죠. 인정합니까?
침해 사고를 인지하고 24시간 내에 이 신고를 못한 점에 대해서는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그렇지만 이제 유출 사고에 대해, 예.
그 대응 매뉴얼의 그 책임자는 누구예요?
지금 뭐
사장입니까? 아닙니까?
종합적으로 보면 사장인 제가 책임.
사장입니까? 이건 이중 실패인데요. 기사 원장님, 지금 검찰 수사관으로 몇 년 근무하셨죠?
예. 30년 넘게 근무했습니다.
30년. 윤석열 검사 수사관으로는 몇 년 근무했습니까?
이거 제가 퇴직 2017년도 퇴직할 무렵에 그 중앙지검에서 뭐 그 중앙지검 검사장으로 계실 때 제가 그 시점에 제가 퇴직했습니다.
하여튼 오랜 시간 인연을 맺어온 걸로 아는데요. 사이버 보안, 이 해킹에 관해서 전문가입니까 아닙니까 본인이?
제가 감히 뭐 전문가라고 뭐 말하기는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제가 이 분야에서 20 수년을 약
수사관을 했지 저 해킹, 뭐 사이버 보안, 국가 정보 보안 분야는 아니잖아요. SKT가 4월 20일 그러니까 일요일 오후 4시에 이제 인터넷진흥원에 신고를 했는데 인지 시점을 4월 18일 밤 일요일 밤 11시에서 금요일 밤 11시에서 일요일 20일 오후로 이렇게 변경하도록 유도 안내했는데 그거 은폐 또는 무마 이런 의혹을 받잖아요. 어떻게 생각해요? 원장은 그때 알고 있었습니까? 이렇게 정정 신고하도록 한 것?
그거는 저희들도 나름대로 정통헌법에 의한 프로세스대로 진행을 했고 거기 보면 이제 그 피해 사실이 확인됐을 때 그 신고 들어오면은 그 시점에서 신고 들어온 시점에서 저희들이
프로세스가 뭐예요? 악성 코드가 발생한 시점이 피해 발생, 그 사건 발생 시점이잖아요.
그거는 저희 신고서에 그 적시되어 있습니다.
그 상식 아닙니까?
저희들이 그걸 일부러 변조하려거나 뭐 그래 하는 건 전혀 없고, 예.
원장의 지시로 신고 시점을 바꾼 거예요? 그저 인지 시점을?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예.
실무 책임자의 지시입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뭐, SK 당사자하고 우리 지역 신고받은 당사자의 그 일종의 miscommunication이지, 그 전혀 뭐 누군가가 변조를 하거나 그래 할 이유는 전혀 없었습니다. 실제로 신고서에 그 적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저 현장 조사 착수는 며칠이에요?
그 과기정통부에 보고한 시점에, 예, 그렇습니다.
22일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22일인데 오늘로 8일이 경과했어요. 그런데 피해 규모, 이 대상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전혀 안 나오고 있는데 전문가가 몇 명이나 파견돼서 어떻게 조사하고 있습니까? 짧게 답해 보세요.
지금 민간 학원 조사단을 구성해가지고 지금 현재 11명이 구성되어 있고 오늘부로 다시 추가로 한 6명 정도 더 추가 투입할 예정입니다.
언제 전모가 밝혀집니까?
그거는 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지금 우리 국민들이 유심이 뭔지, 예? 유심에 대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계신데 기사 원장님, 유심이 무슨 뜻이요?
예. 유심은 뭐 고유 인증 그 코드로 알고 있습니다.
USIM 그 약자가 뭔지 아세요?
약자에 대해서 제가 뭐 User Identification 뭐 메모리 뭐 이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아니, 국가 사이버 보안 책임자가 유심의 뜻도 몰라요?
아니, 뜻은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갑자기 약어를 물어보시니까 예. 예.
자, 이렇게 부실한 인사가 결국 국가적인 이런 대형 참사가 발생했을 때 초기 초동 대응의 실패를 부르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지금 기사가 11명 초기에 파견했다가 지금 증원해서 진상조사 나서고 있다는데 원장이 직접 진두 지휘하시고 그리고 초동 대처 실패에 대해서 책임지고 저는 기사 원장 물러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윤석열 정권의 보은 인사로 측근 인사로 낙하산 인사로 내려왔는데 이렇게 엄중한 국가적 재앙이 발생했잖아요. 거기서 증명됐잖아요. 결국 인사 실패가 정치적 인사가 어떻게 국민 피해로 직결되는지 지금 국민이 보고 있는 겁니다. 나중에 책임지고 이거 규명하고 책임지고 사표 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그 왜 매뉴얼 안 주십니까?
예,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그 준비할 게 뭐 있어요? 그냥 뽑아서 복사하면 되는데. 빨리 주세요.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답변 똑바로 하세요. 저희 자료 다 받았습니다.
예.